영상을 보기 전 잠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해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백범석입니다. 자, 오늘은 달리면 달릴수록 사람이 늘어나고 심지어 무기까지 점점 강화되는 They Are Coming이라는 병맛 모바일 게임 같이 보도록 할 거고요. 그럼 바로 터치! 바로 해서 오, 적들이 달려오고 있어. 슝슝슝. 자, 플러스 10. 아군들 증가. 달리면 달릴수록 증가해버려. 이거 나중에 곱하기도 나오고 심지어 이 사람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거인으로 진화한다고 합니다. Shotgun 오, 3발 쏴버려. 보보보봉. Wow, 저도 너무 많다. 곱하기 3배. Nice. 33명. 야, 위에 숫자로 인원수를 보여주구나. 그러면서 이거 100명 넘어가면 거인 나오는 거 아니야? 두두두두두두두두 쏴버려. 너무 쉽게 상리. 일단 레벨 1은 너무 쉽습니다. Continue. 이쯤에 어? 뭐야, 이거 레이저 총도 있어 심지어? 그리고 오른쪽에 무기 변경? 오, 따발총을 shotgun으로, 그리고 바주카포로도 바꿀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바로 스타트. 이러면 이제 기본총이 shotgun이야. 3발씩. Nice. 순식간에 3명 처치. 곱하기 5배 5명 증가. 이하. 잠깐만. 저 톱니바퀴 닿으면은 인원수가 줄잖아. 자, 플러스 10배. Nice. 자, 기본 무기 다시 한번 shotgun. 와, 잠깐만. 아까 한 번 줄어든 것 때문에 애들이 점점 빨리 와. 저 곱하기 2배 24명. 하하. 이 곱하기만 잘 먹으면 겁나 빨리 세집니다. 두두두두두두두두 쏴버려. 아무것도 못하죠. 저 한 번 올려고 합니다. 아, 점점 많아져. They are coming. 그들이 와. 오, 이게 적도도 점점 증가하는구나. 이길 수 있으려나? 두두두두두두두. 오, 뚫렸어, 뚫렸어, 뚫렸어. 하지만 인원이 많아서 성공. Continue. 자, 다음 무기 변경해보도록 합시다. 바주카포까지 바로 이어서 가자고. 뿅 퐁. 동료 모아. 그렇지. 흰색은 동료로 모을 수가 있구나. 퐁. 바주카포는 그리고 터집니다 여러분들. 퐁 퐁. 수류탄처럼 폭발을 하네. 닿으면은 이게 무기마다 특성이 있는 것 같은데, 아 잠깐만, 근데 shotgun이 훨씬 좋은 것 같기도 하고. 바주카포 약간 지금 별로입니다 아직까지는. 따발총 안 먹어. 기본 무기. 와, 근데 바주카포가 사람이 많이 모으니까 좋다. 부부부부부 연쇄 폭발. 빠바바바바방. 약간 shotgun이랑 좀 비슷한 느낌? 많아지니까. 안돼! 51명으로 줄어들었어. 다 막아버려! 부부부부부부부부부. 빠르진 않지만 확실하게 터지니까 splash damage. 그럼 또 너가 다 겁나 해가지고 레이저총. 오케이. 자, 바로 해서 신규 무기 얻어주시고, 그럼 여러분들 제가 그동안 모은 돈으로 사람 증가시켜보자. 레벨 7까지 7명 증가짐 기본으로 돈까지 많이 벌게 강화 해주시고, 와, 레이저총 발사. 사람 모아. 순식간에 이제 시작부터 11명. 아! 곱하기 3 갔어야 되는데 바보야! 자, 22명. 이거 뭐야? 이게 레이저총이네. 방금 얻은 거. Wow, 레이저총 발사. 두두두두두두. 이거는 뭐 약간 화염 데미지를 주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 화상 데미지. 와, 이제 뭐야, 적들이 방패를 들고 찾아온다고? 저 방패 뭐야? 거인이 나타나면서 방패까지 들고 있고 헬멧도 쓰고 있고. 뭐야 이 거인들.
아니, 뜨끔 거인이 나타나기 시작하면서 안돼! 아! 마이너스가 방금 마이너스 아니었나? 두두두두. 하지만 41명이어도 충분히 버틴다는 거야. 어, 뭐야, 폭탄 든 사람 뭐야 방금? 와서 그냥 터뜨릴 뻔했는데 저거? Continue. 다음 무기는 수류탄이네. 그리고 그럼 다시 한번 노가다로 100% 채워버려. 광고 보고 획득? 오케이 해주시면서 광고 안 봐. 이제 토 나와. 자, 그럼 사람 좀 더 증가 갑시다. 와, 이제 2,000원씩 들어? 까자고. 8명. 자, 20. 그렇지. 와, 이제 수류탄 던져버려. 오호! 푸시. 뭐야, 함정까지? 와우. 이 광고 보니까 수류탄 자동 장착이구나. 무기 따로 안 바꿔줘도. 저 그리고 이제 방패든 녀석들 막 찾아오고. 뭐야, 오, 철퇴를 굴려버립니다. 오! 뭐야, 순식간에 32명 됐잖아. 어떡해. 수류탄 던져 던져 던져. 약간 돌멩이 던지는 느낌인데. 곱하기 4배. 38명. 아직 제대로 선택한 거 맞아 이거? 방패 치워, 방패 치워. 사무라이까지 온다고 이제. 그러면서 오, 잠깐만, 잠깐만. 거인들 와! 진격의 거인 단단해. 하지만 이겼습니다. 이게 바로 수류탄 파워. 다음 무기 뭐야? 표창까지? 100% 채워버려. 또 광고 봐. 오케이, 얻어주시고. 자, 그럼 무기를 표창으로 바꿔버려. 자동 적용. 다시 한번 인구수 늘려. 그렇지. 어디까지 늘어날지 광고까지 또 실수로 봐버리면서 표창 던져버려. 시시시시. 방패든 거인까지 오른쪽 곱하기 3배. 아, 잘못 먹은 것 같아. 방패 뭐냐 저거? 자, 우슝 푸시 자동 발사. 그리고 왼쪽에는 표창 또 먹어버리고. 와, 위에서 떨어지는 사람들까지? 와, 대놓고 기다려 떨어지네? 11명. 와, 근데 표창이 데미지 너무 약해. 3명밖에 없어. 20명 증가. 오, 겨우 버티고 절대 피해버리고. 와, 20명밖에 없어. 이게 표창이 좀 데미지 약한 것 같아. 빠른 대신에. 자, 플러스 25명 증가. 위에서 떨어지면 안 돼! 떨어져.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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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다 죽어, 다 죽어! 자, 동료 모아버리고. 슈 표창 46명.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표창을 받아라. 와, 겨우 이겼다. 표창 데미지 똥이구만 이거. Continue. 다음 무기 뭐야? 바로 또 노가다 해주시면서 이거는 샷건인가? 광고 봐. 주시면서 오케이. 그럼 이제 신규 무기를 껴버리는데 그동안 이 거인을 안 쓰고 있었어요. 이거 돈 주고 사버려. 와, 거인 사면 얻어버리고 무기까지 낄 수 있어? 슝, 오, 갑옷. 그 다음은 뭐야, 한 마리 증가. 와우, 갑옷 거인까지. 아니 뭐야, 무기가 안 바뀐 것 같은데 뭐야, 석궁이었어 이거? 석궁 발사. 두두두두두두 푸시. 와, 석궁총까지 있을 줄이야. 와, 자, 도끼 피해버리고. 석궁, 오, 뭐야, 내 거인 다 죽어버렸어. 안돼. 오, 용암물. 쭈, 용암물 부어버려. 20명 늘려주시고. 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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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아. 절대 피해버리고. 그렇지. 나 무기 안 바꿀 거야, 안 바꿀 거야. 와, 방패 거인들 안돼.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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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25명 증가, 25명 증가. 인원이 너무 부족해. 인원. 이거 석궁도 좀 데미지 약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약간 원신 무기가 약한 것 같아. 속궁도 그렇고 표창도 그렇고. 슈슈슉 사무라이 뭐야 중간에. 와, 근데 공속이 너무 빠르다. 공속으로 이겨버리네. 다음 무기는 뭐지 이건 또? 여러분들 노가다 겁나 해주시면서 100% 채워버려. 광고 봐. 오케이. 아다발이면은 요건 핵융합 총인 것 같은데? 자, 그럼 자동으로 무기 얻어버리면서 거인 강화 또 갑옷 입혀주시고 거인 2마리 잼 한 마리 더 추가. 그렇지. 진개거인 3마리 잼 14명이다 이제. 곱하기 3배. 근데 이게 웃긴 게 거인은 증가를 안 합니다. 뭐야? 자, 용암을 부어주시고. 와, 근데 초록색깔 진짜 방사능총이잖아 이거. 거인 다 죽어버렸어. 어떡해? 약간 이거 방사능 총이라 그런지 바닥에 방사능 물질을 남깁니다. 나 7명밖에 안 남았어. 25명 증가해주시고. 그렇지. 곱하기 먹으면 안돼. 자, 무기 다른 걸로 안 바꿔. 방사능총 너무 좋다 이거. 댐지가 사기인데? 아! 중간에 폭탄 들고 온 녀석이 있어. 30명 증가 나이스. 방패 부셔버려. 와, 방사능 총 방패. 와, 저 방패거인이 너무 단단하고 사무라이까지 오고 있습니다. 사무라이는 일직선으로 베어버리던데? 바로 뚝배기 두두두두두 싸버려. 다음 무기는 또 무일지. Continue. 이거 뭐야, 칼을 던진다고 이제? 그럼 또 노가다 겁나 해주시면 100% 채워. 또 광고 봐. 오케이. 바로 단검 얻어주시면서 광고 안 봐 이제. 다시 한번 거인 증가. 와, 겁나 많이 들어와. 3명 갑옷 거인. 와우, 칼 던져버려 표창처럼. 슈슈슈 슈슈. 와, 단검 은근 센데 표창보다? 오, 와, 단검 겁나 잘 던지나봐. 두두두두두두두. 41명이라 그런가? 와, 내 거인 다 죽었어. 이거 뭐야 중간에 탱탱볼 뭐야 이거 탱탱볼. 단검도 얻어주시고 12명밖에 안 남았잖아. 어떡해. 25명 증가.
다시 다시 다시.
이번엔 적들 잘 피해가지고 25명 증가시켰고요. 이번엔 이길 거야, 이길 거야, 이길 거야. 단검도 은근 약해 이거. 표창류가 약하구만. 자, 30명 그렇지 증가 나이스. 표창류가 똥이야 이거 보면 볼수록. 두두두두두두. 공속으로 항상 어떻게 끝장내는 겁니다 이거는. 와, 그래 겨우 끝까지 왔다. 두두두두두두두두두. 와, 너무 약해, 너무 약해, 너무 약해. 지나요, 지나요, 지나요.
죽었어!
와, 한 마리 차이로 졌어? 단검류는 똥이라는 거 여러분들 진짜 표창도 그렇고 알아가 주시면서. 그럼 다음 무기는 뭐야? 안 나와 심지어? 근데 어차피 뭐 다음 무기는 그냥 무한반복인 것 같기 때문에 또 이번 영상 좋아요 많이 눌러주신다면 또 이런 다양한 병맛 모바일 게임 이어서 더 많이 해보도록 할 거니까요. 좋아요 매는 좋을 것 같고요. 그럼 저기까지 뿅!